이 자리는 원래 GS25C가 5년 넘게 장사했던 곳으로 자리가 좋아요, 여기가. 그래서 매출이 괜찮게 나왔던 곳인데 그 아파트 단지 안 상가에 CU가 생겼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중간에 있는 조그마한 상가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CU 편의점이 원래 이제 슈퍼였는데 CU가 생기고 여기가 이제 매출 타격을 입은 거죠. 그리고 아파트 여기 밑에 쪽에 그 큰 슈퍼가 하나 있어요. 마트가, 대형마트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문을 닫고 거기에 CU 교육점포가 들었습니다. 교육점포. 교육점포는 직영점이고, 교육점포는 뭐 설명을 하겠지만 교육을 해야 되는 이제 점주들이 이제 점포로 이제 가기 전에 이제 이론 교육 받고 실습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없는 물건이 없습니다. 모든 걸 다 발주시켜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주변 편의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교육점포예요. 그게 들었습니다. 마트가 문을 닫고. 또 비슷한 시기에 이제 길 건너편에 커피 전문점이 있었거든요. 코너에. 근데 거기가 또 세븐일레븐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사진에 있는 여기 점포가 한 1, 2년 전에 이제 재계약을 진행하질 않고 GS 편의점은 이제 문을 닫았죠. 그런데 이제 GS 편의점이 여기 문을 닫고 나서 그리고 바로 얼마 뒤에 그 단지 내 안에 있는 이제 여기에 매출 타격을 줬던 단지 내 안에 있던 CU가 그게 5년이 안 됐을 거예요. 5년 안 되고 문을 닫습니다. 거기가. 문을 닫고 그리고 그 자리에 CU 직영점이 들었습니다. 이 자리가 좋으니까 CU 직영점이 들어서요. 그 매장을 두 군데 썼어요. 여기 앞쪽에 분식점. 예, 요 단지 내 상가가 안쪽에 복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직영점 하기에는 너무 작으니까 직영점이야 뭐 한 달 월세 몇십만 원 뭐 그거 아무것도 아니지. 그러니까 두 곳 썼어요. 그런데 아니 이번에 내려와서 보니까 여기 직영점이 문을 닫은 거야, 여기가. 아, 여기 자리가 괜찮은데 여기가 뭐로 바뀌었어? 아, CU로 바뀌었었잖아요. GS에서. 근데 지금 바뀐 지 1년이 안 된 것 같은데 현위치 임대라고 지금 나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1년 만에, 아, 1년이라 지금 1년 한 두 달 만에 대전 내려왔는데 저기에 GS였다가 이제 CU로 바뀐 지가 1년이 안 됐단 말이에요. 이거 뭐지? 저 뭐야? 어? 아, 여기가 세븐에서 CU로 바뀌었구나. 저기는 점포가 좁아가지고 저 앞쪽에 있는 거 두 군데를 썼단 말이에요, 저기가. 근데 CU가 저기 교육점포잖아요. 저기 건너편에. 저 건너편에 있는 거 저 교육점포야. 교육점포. 그러니까 그 본사 점포. 저기에 이제 그 보증금을 넣은 사람이 본사이거나, 예, 땅 주인이 본사인 교육점포입니다. 저희가. 그러니까 여기를 다 CU가 다 했네. 여기도 CU. 원래 여기는 없었던 건데 새로 생긴 거니까, 교육점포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원래 세븐이었는데 CU. 그리고 아까 그 단지 내 앞에 있는 거는 CU 직영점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점포를 뺀 거죠. 아래쪽에 교육점포도 있고 그러니까. 아, 안에 물건 아직 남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물건 이제 냉장은 저기로 옮겼네요. 과자랑 이런 건 아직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좁아가지고 여기도 같이 있었어요. 여기 요 칸도, 여기 분식점이었던 칸도. 야, 깜짝 놀랐잖아 이 자식아. 이게 뭐야? 응? 이거 사람이 키우는 강아지 같은데? 여기도 같이 이제 했었던 거지. 요 칸도 좁아가지고 저기가. 여기 원래 분식점이었던 자리인데 편의점 이제 추가 공간으로 사용을 했죠. 근데 아까 봤듯이 중간에 복도가 있어가지고 연결성이 안 좋잖아요. 연결성이. 그러니까 좀 에바가 있었지. 이쪽은. 이 자리가 편의점 하기 되게 좋은 자리예요. 예, 아파트 들어가는 입구 쪽에, 예, 우측이죠. 우측. 앞에 차 댈 수도 있고 차 대도 차가 왔다 갔다 하는데 문제가 없잖아요. 여기 도로가 앞에 넓어서 그러니까 편의점 하기에 딱 좋은 자리인데 여기 이제 CU가 들어섰으니까 조금 애매하지. 여기에 다시 GS 들어서도 돼요. 여기 GS25C 다시 들어서잖아요. 물론 안 들어서겠지만 한번 했으니까. 저기에 저기 GS25C 들어서면 여기 매출 확 떨어지죠. 아니 차가 일로 와가지고 여기로 가서 요렇게 해서 올라가잖아. 그런데 지금 요 건너편에 있어봐. 그럼 그래서 좌회전 하다가 이 전부 다 여기 이쪽으로 가면 침례신학대학이라 별거 없고 대부분이 차가 여기서 이제 골목이지만 여기서 일로 오거든요. 일로 이쪽 방향으로. 예. 일로 와서 좌회전 해가지고 일로 올라가는데 여기다 차 대고, 물론 여기 차 댈 수 있지만 여기 건너가야 되니까 불편하지. 이거 왜 이렇게 자꾸 삐삐거리는 거야? 노은동 하기동이 이쪽이 이제 도시가 새로 생긴 데라고 봐야죠. 그래서 이렇게 환경이 좋아. 이 가로수 쫙 있잖아 이렇게. 이쪽에 이제 원룸 건물인데 약간 전원주택 같은 건물이 쭉 있습니다. 예.
야, 근데 CU 쌍CU, 와, 씨. 쌍CU 이것도 <laughs> 아니, 편의점이 브랜드가 같아도 거리가 이제 가까우면은 기존 점포 점주에게 양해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뭐 몇 미터 이상 만약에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그럼 못 합니다. 예, 다른 브랜드끼리는 뭐 맘대로인데 같은 브랜드끼리는 여기 원래 점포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생기려면은 이쪽 점포 점주에게 허락을 맡아야 돼. 근데 이게 지금 이게 교육 점포로 이게 본사 점포잖아요.
여기는 가맹점이죠. 개인 가맹점. 단지 내는 직영점이었고 여기에 교육점포 큰 게 들어선 다음에 그 가맹점에 들어섰기 때문에 해당이 없는 거죠, 이거는.
여기는 이제 제 생각인데 이게 땅 자체를 산 것 같아요. 여기 마트였거든요. 마트였는데 이 여기 공터 건물 이거 조립식 건물 이거를 통째로 산 것 같고, 하기동 CU 천국 됐네. 들어가서 저기 그것만 보면 돼. 그 냉장만 보면 돼. 본사 직영점이나 저기 교육점포는 본사에서 운영하는 점포는 냉장이 다 있습니다. 예. 개인이 이제 운영하는 데는 폐기 날까봐, 폐기가 많이 나잖아, 냉장 같은 거. 그래서 잘 발주를 안 해요. 그런데 저렇게 교육점포는 교육 목적 때문에 무조건 다 발주해. 싹 있어. CU에서 발주할 수 있는 모든 제품이 다 있어. 여기 얼마 안 됐네, 오픈한 지. 반석교회 990원. 머신도 내 사무실 옆에 있는 거랑 다른 거 쓰는데? 여기 새로 한 데라 이거 머신 이거 쓰는 건가? 머신 좋은 거 쓰는데? 원래 CU가 이 머신 이거 안 쓰고 그 있어요. 좀 가성비 있는 거 모델 70몇만 원짜리. 알바생이 유니폼을 반드시 착용하고 있고 카운터 안에 의자가 없으면 직영점입니다. 네. 잘 모르겠어. 그렇게 판단하면 돼. 잠깐만. 야, 커피 맛도 이게 훨씬 좋아. 씨. 여기 생긴 지 진짜 얼마 안 됐나 보다. 이 990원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오픈 행사하는 거거든. 이게 적혀있네. 오픈 행사. 즉석 후라이드 구매 시 펩시콜라 증정. 아, 콜라를 안 먹습니다. 아, 여기 있네. 와, 오픈 행사 990원. 이거 한 달 동안 하는 거잖아. 여기는 셀프 세탁방이고 <laughs> 셀프 세탁소 치고는 예, 너무 세련되게 잘 해놨지. 자기가 뭐 저쪽에 편의점을 하고 있는데 한 거리 한 100m 한 저 끝에 정도는 연관이 없어요. 이 거리가 꽤 되기 때문에. 예. 저 이제 저기 침례신학대학교 간판 있는 데 있잖아. 저 뒤쪽에 사는 사람이 여기 편의점 가지 이쪽에 뭐 점포에 뭐 먹을 게 많다고 이렇게 걸어오지는 잘 않아요. 근데 여자들은 또 걸어오기도 하죠. 여튼 자기가 이제 여기 저 흰색 차 주차돼 있는데 저쪽에 예, 한 100m 거리에 자기가 편의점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주변에 교육 점포가 생기잖아요. 직영점보다 이 교육 점포 생기면은 이제 매출에 크나큰 타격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원래 이제 직영점이라는 거는 본사가 보증금을 낸 곳이에요. 아니면 이 땅 주인, 건물 주인이야. 직영점은 그래도 완전 안 팔리는 건 안 시켜요. 예. 진짜 안 팔리는 건 안 시킨다고. 근데 이 교육점포, 이제 교육점포라는 건 뭐냐면 이제 세븐일레븐이든 CU든 뭐 GS든 처음에 이제 점주 교육을 받아, 가맹비를 내면 점주 교육을 받아요. 교육원에서 점주 교육을 받고 와가지고 이제 실습을 해야 되잖아. 실습을 이제 교육 받았으니까 강의를 들으면서 실습으로 포스도 계산도 하고 이제 발주도 어떻게 하고 뭐 다 배우잖아. 그거를 배우는 것이 교육점포입니다. 세븐일레븐은 둔산동 법원 앞에 거기를 교육점포로 쓰는데, 이 교육점포는 이렇게 이제 뭐 이게 이제 이 땅 주인이 본사일 수도 있고 하지만 여튼 교육점포는 그 없는 물건이 없어요. 왜냐하면 교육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전부 싹 시킵니다. 그 CU 뭐 세븐, GS 다 비슷해요. 시킬 수 있는 모든 물건을 다 시켜요. 발주창에 있는. 그래서 가면 없는 게 없습니다. 지금 뭐 GS 같은 경우는 저기 피자 있잖아요. 구워서 팔잖아요. 오븐기 있어서. 그 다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점포야. 그래서 없는 게 없기 때문에 이게 또 본사가 이거니까 뭐 폐기 뭐 아니 일반적인 개인 입장에서는 야 떡볶이랑 뭐 순대 뭐 냉장식품 같은 거 뭐 유통기한 뭐 15일짜리 우동 같은 거 있어요. 냉장 우동. 그거 시켰다가 폐기 나면은 다 버려야 되잖아. 그 팔아봤자 600원밖에 안 남는데 그 폐기 나면 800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800원이 뭐야? 1,100원이지. 요즘 3,500원짜리도 있는데 2,000원짜리도 있고. 그러니까 보통 그게 이익률이 50% 정도니까 3,500원짜리는 1,700원 날아가는 거란 말이야. 폐기지원금 받는다고 해도 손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폐기지원 100% 되는 것 제품도 있습니다. 행사상품. 폐기지원 100%라는 건 폐기되면은 행사에 떠요. 폐기되면 그거는 본사에서 100% 지원해주겠다. 폐기 찍으면은 바코드로. 그런데 그래도 일반적인 이제 가맹점, 예, 가맹점입니다. 가맹점이랑 위탁점이랑은 달라요. 이건 제가 영상으로 설명했습니다. 위탁점 점포들은 그 점주들도 아니에요. 그냥 가맹점. 가맹점이라는 건 뭐냐면 이 보증금을 자신이 낸, 그러니까 이 점포의 사장이 나야. 근데 위탁점은 점포 보증금을 본사가 냈어. 근데 여기 운영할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러면 사람을 뽑잖아요. 그걸 위탁점이라 그럽니다. 가맹점 점주로서는 그 폐기가 좀 그렇잖아요. 안 시킨단 말이에요. 안 시켜요. 그리고 직영점도 진짜 안 팔리는 건 안 시킨단 말이에요. 근데 교육점포는 다 시킵니다. 한번 여기 들어가 보세요. CU에서 발주할 수 있는 거 다 발주돼 있어. 제 사무실 옆에 있는 CU랑 차원이 달라. 자, 벌써 자, 5만 개 다 있죠. 예. 없는 게 없습니다. 발주 싹 되는 이거 봐. 이거를 가맹점이 누가 이렇게 많이 시키냐고. 다 발주해놔. 다.
이게 교육점포야, 이게. <laughs> 이런 거 일반적인 점포에 시킵니까? 안 시키지? 라이스 페이퍼, 쌀도 있네. 쌀도 종류별 다 갖다 놨네. 이러니까 이렇게 이게 다 시키니까 가맹점이 다른 브랜드라고 하더라도 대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경쟁할 수가 없는 거야. 없는 게 없잖아. 라면 다 시켰네. 그래서 교육점포는 되게 넓어요. 야, 샐러드 이런 거 봐. 와, 씨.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점포에서 안 시키는 거란 말이죠. 다 시키잖아. 폐기 나도 기업 입장에서는 폐기 나는 거 얼마 안 되니까 다 시켜. 없는 게 없어. 다 있네. CU에 이런 걸 팔아서 할 정도로 다 있지. 과일도 다 시키고. 테이블도 겁나 커. 가맹점 이제 점주분들이 아니 나도 저렇게 교육점포처럼 모든 상품 다 발주할까? 생각할 수도 있죠. 그거는 이제 편의점을 아직 안 해본 사람, 현실을 잘 모르는 사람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렇게 시키면은 폐기 금액이 한 달에 몇백입니다. 몇백. 예, 불가능합니다. 예. 기업에서 운영하는 교육점포나 가능한 거죠, 저런 구색은.
근데 여기다가 편의점 해도 괜찮습니다. CU가 물론 교육점포 직영점이 아래쪽에 있긴 하지만 여기다가 편의점 해도 괜찮습니다. 저 안쪽에 그 단지 내 있잖아요. 아파트 단지 내에 있었던 편의점이 매출이 한 80만원, 90만원 나왔단 말이에요. 물론 여기서 이제 직선거리로 100m, 이 기역자 거리로는 한 200m 떨어진, 200m까지는 한 150m 떨어진 곳에 있긴 하지만, 막강한 이제 교육점포 없는 상품이 없는 곳이 있긴 하지만, 이 아파트 단지 사는 사람들이
여기가 입구라서 저 안쪽이란 말이에요. 여기까지 걸어 내려오는 것도 조금 부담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까지 걸어 내려와서 이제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거 얼마 안 되는데 어떤 그 한계점이 있잖아요. 걸어갈 수 있는 어떤 한계점이 저 밑에는 여기서 꺾어서 이렇게 직영점 바로 있잖아요. 좀 거리가 있어. 여기까지는 저도 걸어 내려오는데, 아, 여기랑 여기랑 진짜 걸어갈 수 있는 어떤 딱 그 지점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차려도 제 예상에 하루 매출 한 120은 나옵니다.
여기가 끝동인데 정문까지 꽤 거리가 돼요. 여기서 편의점을 간다고 한다면 여기서 어우.
여기 단지 내 상가 여기에 이제 CU가 있었다가 이제 없어졌거든요. CU가 있다가 없어졌고, 여기가 매출이 한 80만원, 90만원 이렇게 나왔을 거야. 7, 80 나왔어. 거리가 좀 돼. 이 정도 되더라. 이 정도. 이 정도란 말이야. 여기 이제 딱 지금 불빛 나오는데, 예, 거기가 상가죠. 예, 지금 비어있는 상가. 이 정도 거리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거의 한계라니까. 여기까지 한계. 여기까지가. 좀 더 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저 밑에까지는 실제로는 이제 거리가 얼마 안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해가지고 저기 있지 않습니까? 저기. 그리고 이 점포가 제가 서 있는 쪽이 아니라 반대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파트로 이제 퇴근하는 사람들, 들어가는 사람들 쪽 길 방향으로 있단 말이야. 또 주차도 할 수 있어요. 정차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와서 여기서 좌회전 해가지고 위로 올라가면 아파트 단지란 말이에요. 직진하면은 그 침례신학대학교고, 근데 침례신학대학교는 인구가 별로 없어서 거의 의미가 없어요. 요 좌회전이란 말이에요. 좌회전. 좌회전이니까 아파트 들어가는 입구 쪽 길이라고 봐도 되지. 이거는 나가는 길 쪽이잖아. 저건 들어가는 길 쪽이잖아. 그러니까 뭐 살 사람들이, 아파트 들어가는 살 사람들이 여기다 차를 대고 뭐 사서 이제 좌회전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타격이 좀 더 있죠. 그래도 걸어오는 거리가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매출 최소 100만 원 나옵니다. 지금 내려온 사람들 지금 여기 편의점 들어갔거든요. 여기는 가맹점이라고 합니다. 이제 개인 점포예요. 여기 내려와서 저기 지금 저기 교육점포가 있지만 뭐 흔한 거 뭐 여러 가지 뭐 다양한 거 사는 게 아니라 이제 일반적으로 파는 걸 살려고 하기 때문에 여기로 쏙 다 들어가잖아요. 일로. 여기랑 저기 길 건너랑 진짜 얼마 차이 안 나는데 귀찮지. 그러니까 이 편의점은 아파트에서 아파트 사는 사람들이 내려와 가지고 뭐 아이스커피나 뭐 담배나 이런 것들 사라고 오는 사람들이 주로 오는 곳이고, 저기까지 건너기 귀찮으니까. 저기는 저 편의점은 이제 침례신학대학교에서 뭐 이렇게 네 명이서 맥주 4캔에 안주랑 뭐 이런 거 막 사 먹을 때 저기가 더 많이 있고, 뭐 라면 같은 것도 뭐 새로운 거 먹어볼까? 뭐 없나? 이런 거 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이제 예, 저 편의점을 더 많이 가죠. 그래서 저기 들어가는 애들 보면 학생들이에요, 대부분 저기는.
아니, 없는 게 없으니까 자기가 먹고 싶은 거. 특히 여자들은 자기들마다 이제 꼽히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거 맛있겠다, 와 찹쌀떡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냥 같은 편의점이라도 이렇게 심지어 같은 브랜드인데도 위치에 따라서 오는 사람들의 어떤 특성이 다릅니다. 지금 보면 차 두 대 또 정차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파트 올라가기 전에 여기 들어가서 뭐 사고 올라가려는 거예요. 여기 편의점 생기기 전에 여기 정차하는 사람 거의 없었습니다. 정차할 일이 없지 여기는. 또 한 대 정차하네요. 뭐 사갖고 올라가려고. 그래서 편의점은 이렇게 이제 아파트든 무슨 주상복합 아파트든 뭐 주택이 많은 곳이든 그 주민들이 퇴근하고 올라가는 길 쪽에 있어야 됩니다. 반대쪽에 있으면 안 돼. 이렇게 들어가는 쪽에 있어야 돼요. 지금 이 편의점이 반대쪽에 있으면 이 길 건너가겠어? 안 건너가지. 귀찮아서 그냥 가지. 통과하지. 지금 이 차도 지금 들어가서. 그리고 여기가 차량 통행이 적고 지금 2차선이잖아요. 여기서 차를 대도 이 차가 다른 차들 뒤에 오는 차들이 통행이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게 무슨 2차선이긴 하지만 우회전하는 차량 엄청 많고 직진하는 차량 많아가지고 차 정차하면 뒤에서 빵빵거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정차를 못하죠. 그러면 여기 편의점 매출이 떨어지는 겁니다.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여기 차를 정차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1차선이면 더 그렇고 1차선이면 정차 못하지. 저렇게 편의점 위치에 따라서 오는 사람들의 특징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까 그 교육점포, 큰 점포, 거기는 대학생들이 와서 이제 맥주도 한잔하고 여자애들이 뭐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드링킹 요구르트나 어떤 뭐 찹쌀떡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샌드위치, 샐러드 뭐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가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이제 그런 류의 제품을 좀 구색을 좀 다양하게 하는 것이고, 이 길 건너편에 아파트에서 내려오는 쪽 있잖아요. 그 가맹점. 거기는 그냥 담배나 이런 햇반이나 아이스커피나 라면, 그냥 단순한 거 이런 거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럼 거긴 냉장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시키면 안 되죠. 예, 건너편에 많으니까 더 이렇게 생각을 해서 분석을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발주를 하는 겁니다. 그냥 무조건 뭐 그냥 시키는 게 아니라 삼각김밥 같은 것도 어디를 많이 시켜야 됩니까? 삼각김밥 어떻습니까? 길 건너편에 있는 직영 교육점포가 어마어마하게 시키잖아요. 삼각김밥 종류별로 다 시키잖아, 샌드위치랑. 그러니까 건너편에 있는 가맹점은 삼각김밥 같은 거 많이 시키면 안 되지. 그런 거는. 그런 거 살 사람은 건너가서 사니까.